22대 총선 당선인들을 만나서 공약 실행을 촉구하고 방안을 확인하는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사하갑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낙동강벨트 최고 격전지였는데요. 개표 내내 7차례나 엎치락 뒤치락을 반복하면서 한 치 앞을 알 수 없었던 곳입니다. 이성권 당선인에게 공약 실행 방안을 물어봤습니다. 김유나 기자입니다.
22대 총선에서 낙동강 벨트 중 한 곳이자 부산 최대 격전지로 꼽혔던 사하갑. 국민의힘 이성권 당선인이 여론조사와 출구조사를 모두 뒤집고 더불어민주당 최인호 후보를 단 693표 차로 승리해 16년 만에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아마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겁니다. 천당과 지옥을 7차례 왔다 갔다 했고 결과적으로는 이제 당선을 안게 되었는데 그만큼 기쁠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좀 어깨가 무겁습니다.
이 당선인의 공약은 크게 주거와 의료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먼저 제1공약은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한 재건축 재개발 추진. 사하구의 낡고 열악한 주거 환경을 대폭 개선하기 위해 신속한 재개발과 재건축을 하겠다는 건데요. 사업이 통상 수십 년씩 걸리는 점을 고려해 서울시의 효율적인 행정 절차를 도입하겠다는 계획이지만 벤치마킹 그 이상의 구체적인 부산 맞춤형 방안은 아직 부족해 보입니다.
서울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제도적인 방안으로서 신속통합기획이라는 게 있습니다. 심의하는 것들이 따로따로 하게 되면 오랜 기간이 걸리는 것들을 통합해서 심의하는 절차를 마련한 내용들이 담겨 있고 좀 전체적으로 큰 틀에 통합을 시켜서 구역을 가는 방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공약은 서부산 의료원 착공을 통한 의료격차 해소. 지난 2016년 추진됐지만 지지부진한 서부산 의료원 건립 사업을 임기 내 추진하고 가능하면 준공까지 마무리해 사하구를 공공의료의 중심지로 만든다는 구상입니다.
새로운 바람을 일으켜가면서 부산 발전에 좀 도움을 많이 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국힘 안에서 어느 정도 쓴소리 좋은 소리 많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일본 고베 총영사의 청와대 비서관, 총선 직전까지 부산시 경제부시장을 역임한 탄탄한 경험을 바탕으로 부산의 새로운 발전 동력이 돼주길 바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민아입니다.